거울에 비친 내 모습은 온통 붉게 물들어 있었습니다. 벗겨진 옷가지들이 발치에 어지럽게 널려 있었고 낯선 남자의 거친 숨소리가 좁은 창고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그의 손길이 내 허리를 감싸 안았을 때 나는 이미 모든 것을 체념한 듯 눈을 감았습니다. 뜨거운 숨이 귓가를 간지럽혔고 그 순간 내 머릿속은 하얗게 비어지는 듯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때 평범한 주부였던 32살 김수연이라고 합니다. 남편과 갓난쟁이 아이 셋이서 단란한 가정을 꾸리며 행복하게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갑작스럽게 회사에서 실직하면서 우리 가족의 평화로운 일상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퇴직금도 얼마 되지 않았고 남편은 재취업이 쉽지 않은지 하루하루 술에 의지하며 무너져갔습니다. 아이의 분유값과 밀려가는 공과금을 보며 더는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아이를 돌봐야 하는 남편을 뒤로하고 야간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야간 편의점 아르바이트는 생각보다 고되고 외로운 일이었습니다. 한적한 새벽 시간에는 졸음과 싸워야 했고 가끔 들어오는 취객들을 응대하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이의 분유값, 남편의 담뱃값이라도 벌어야 한다는 생각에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저는 이 일에 조금씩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와 다름없이 손님이 거의 없는 새벽 시간이었습니다. 가게 안에 진열대를 정리하고 있는데 중후한 정장 차림의 남성 한 분이 문을 열고 들어섰습니다. 바로 이 편의점의 사장님인 최 사장님이었습니다. 50대 초반 정도로 보이는 그는 세련된 헤어스타일에 깔끔한 인상을 가지고 있었고 여유로운 미소와 함께 가게 안을 둘러보던 그의 시선이 곧 나에게로 향했습니다. 수현 씨, 안녕하세요. 새벽인데 고생이 많네요. 그의 목소리는 중후하면서도 부드러웠습니다. 나는 친절하게 웃으며 그에게 인사했습니다. 아, 사장님. 안녕히 주무셔야 할 시간에 어쩐 일이세요?
잠이 잘 안 와서 산책할 겸 나와봤어요. 수현 씨 덕분에 가게가 늘 깔끔하네요. 그의 칭찬에 나는 쑥스러워하며 어색하게 웃었습니다. 그는 커피 한 잔을 고르며 자연스럽게 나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그는 내게 남편과 아이에 대해 물었고 나는 조심스럽게 우리 가족의 상황을 이야기했습니다. 내 이야기를 듣는 그의 눈빛은 동정과 연민으로 가득 차 보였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나를 걱정해 주는 듯 했고 나는 그런 그의 푸근함에 묘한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그날 이후로 최 사장님은 종종 편의점에 들렀습니다. 처음에는 가게를 점검하는 목적이었지만 점차 나에게 안부를 묻거나 가벼운 대화를 나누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그는 내가 힘들어 보이거나 지쳐 보일 때면 따뜻한 캔커피를 건네거나 작은 간식을 사주기도 했습니다. 그의 세심한 배려는 나를 더욱 감동하게 만들었고 나는 그에게 점점 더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손님이 없는 새벽, 그와 둘이서 따뜻한 캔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는 내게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수현 씨는 참 괜찮은 사람 같아요. 젊은 나이에 자기 일에 대한 열정도 있고 가족을 생각하는 마음도 진심이 느껴집니다. 그의 칭찬에 내 얼굴은 살짝 붉어졌지만 기분 좋은 설렘이 밀려왔습니다. 그는 나에게 단순히 사장님 이상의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에 혹시 사장님이 오시지는 않을까 하는 생각에 설레기도 했고 그의 방문은 마치 작은 선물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불안한 마음도 들었습니다. 우리는 명백히 사장과 아르바이트생이라는 선을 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따뜻한 시선과 다정한 말들이 때로는 나를 흔들리게 만들었고 나는 이 감정이 대체 무엇인지 알 수 없어 혼란스러웠습니다. 나는 그에게서 아버지 같은 푸근함과 동시에 미묘한 남성적인 매력을 동시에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이 감정은 점차 내 마음속 깊이 파고들었고 나는 그의 방문을 기다리는 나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매일 밤 출근하는 발걸음은 무거웠지만 혹시 사장님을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설렘이 밀려오기도 했습니다. 그의 존재는 팍팍한 내 일상의 작은 위로와 기쁨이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최 사장님은 평소보다 더 이른 시간에 편의점을 방문했습니다. 수현 씨, 일찍 나왔네요. 오늘은 유독 더 예뻐 보이네요. 그의 칭찬에 나는 얼굴이 붉어졌지만 싫지 않았습니다. 그는 곧이어 수현 씨, 혹시 창고 정리 좀 도와줄 수 있어요? 혼자 하려니 엄두가 안 나서요. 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당황했지만 그의 진심 어린 눈빛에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나를 편의점 창고로 안내했습니다. 좁은 창고 문이 닫히고 좁은 공간 안에 그와 나 단둘이 남게 되었습니다. 좁은 창고 안, 그와 나 단둘이 남게 되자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창고의 습하고 차가운 공기 속에서 그의 은은한 스킨 향이 느껴졌습니다. 그는 선반에 쌓여있는 재고 박스들을 가리키며 나에게 말했습니다. 수현 씨, 저기 위에 있는 박스 좀 내려줄 수 있어요? 내가 키가 작아서 잘 안 닿네요. 하하. 그의 농담에 나는 긴장이 조금 풀리는 듯 했습니다. 나는 사다리를 펴고 조심스럽게 올라가 박스 하나를 내려주었습니다. 그가 조심해요, 수현 씨. 라며 내 허리를 받쳐주는 순간 그의 손이 내 맨살에 닿는 듯한 착각에 몸이 움찔했습니다. 창고 정리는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나는 박스를 나르고 그는 물건을 정리하며 우리는 계속해서 몸을 부딪혔습니다. 그의 손길이 내 팔이나 등에 스칠 때마다 미묘한 전율이 흘렀습니다. 수현 씨, 이것 좀 잠깐만 잡아줄 수 있어요? 그의 부탁에 나는 그가 건네는 물건을 잡으려 손을 뻗었습니다. 순간 그의 손이 내 손을 감싸쥐었고 따뜻한 그의 온기가 내 손끝으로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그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싱긋 웃으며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수현 씨. 나는 황급히 손을 빼고는 아무렇지 않은 척 다른 물건을 정리하는 척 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창고 안의 분위기는 점점 더 팽팽해졌습니다. 그는 내 눈치를 살피는 듯 슬쩍 미소를 지었고 나는 그의 미소에 담긴 의미를 애써 모른 척했습니다. 그는 창고 정리를 하는 와중에도 계속해서 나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수현 씨, 혹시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얘기해요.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그의 말은 진심으로 들렸지만 동시에 그의 눈빛은 나에게 묘한 기대감을 심어주었습니다. 결국 창고 정리가 끝났을 때 우리는 서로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 나는 사장님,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라고 말하며 창고 문을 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내 등 뒤로 바싹 다가섰고 그의 손이 문고리를 잡는 내 손을 덮었습니다. 수현 씨, 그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내 귓가에 속삭였습니다. 그의 숨결이 내 목덜미에 닿는 순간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는 이 상황을 피해야 한다는 이성과 알 수 없는 끌림 사이에서 혼란스러웠습니다. 그의 시선은 내 눈을 똑바로 응시했고 나는 그 눈빛 속에서 위험하면서도 거부할 수 없는 유혹을 보았습니다. 그는 한 손으로 내 뺨을 부드럽게 감싸 안았고 엄지손가락으로 내 입술을 스쳤습니다. 나는 그의 손길에 온몸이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경고음이 울렸지만 몸은 이미 그의 손길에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거부해야 한다는 생각과 달리 묘한 기대감이 나를 지배했습니다. 그의 얼굴이 서서히 내게로 다가왔습니다. 그의 숨결이 내 입술에 닿는 순간 나는 눈을 질끈 감았습니다. 이내 부드러우면서도 단호한 그의 입술이 내 입술을 덮쳤습니다. 처음에는 옅은 키스였지만 이내 그의 키스는 깊고 뜨겁게 변했습니다. 나는 순간적으로 그를 밀어내려 했지만 그의 팔이 내 허리를 단단히 감싸 안았습니다. 나는 결국 그의 키스에 응하고 말았습니다. 창고 안은 오직 우리의 숨소리와 입술 부딪히는 소리로 가득했습니다. 그의 손길은 내 허리를 타고 천천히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바지 위로 엉덩이를 감싸주는 그의 손에 나는 몸을 움찔했지만 이미 이성을 잃은 듯 그의 키스에만 집중했습니다. 그의 혀가 내 입안을 탐험하듯 들어왔고 나는 걷잡을 수 없는 욕망에 휩싸였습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고 온몸의 피가 뜨겁게 끓어오르는 듯 했습니다. 그는 키스를 멈추고 내 이마에 자신의 이마를 맞대었습니다.
거친 숨을 몰아쉬는 그의 얼굴에는 옅은 흥분이 서려 있었습니다. 수현 씨, 당신 정말 매력적이네요. 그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고 나는 그의 말에 아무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숨만 거칠게 내쉴 뿐이었습니다. 그는 다시 내 입술에 짧게 키스하고는 내 셔츠 단추를 하나둘 풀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그의 손길을 멈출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맨살에 닿는 순간 소름이 돋았지만 묘한 쾌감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셔츠가 열리고 그의 시선은 내 가슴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만족스러운 듯 희미하게 미소 지었고 그의 손은 조심스럽게 내 가슴 위로 올라왔습니다. 부드러운 살 위를 어루만지는 그의 손길에 나는 몸을 뒤틀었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브래지어 끈을 만지작거렸고 나는 숨을 참았습니다. 좁은 창고 안은 점점 더 뜨거워지는 듯 했습니다. 그의 거친 숨소리가 내 귓가를 간지럽혔고 나는 그의 손길에 온전히 몸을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내 안에 또 다른 내가 깨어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의 손은 조심스럽게 브래지어 후크를 찾아 풀었고 나는 무방비 상태로 그의 손길을 받아들였습니다. 서늘한 공기가 맨살에 닿자 몸이 움츠러들었지만 그의 뜨거운 숨결과 어루만지는 손길이 금세 나를 달아오르게 했습니다. 나는 두 눈을 감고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느껴지는 감각에 집중했습니다. 그의 입술은 내 목덜미로 내려와 뜨거운 숨결을 내뿜었고 나는 옅은 신음을 흘렸습니다. 편의점이라는 공간, 그리고 창고라는 밀폐된 공간이 주는 긴장감이 오히려 우리의 행위를 더욱 대담하게 만들었습니다. 밖에서는 다른 손님들의 웅성거리는 소리와 직원들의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지만 그 소리는 우리에게 닿지 않는 듯 했습니다. 오직 우리의 숨소리만이 공간을 채웠습니다. 최 사장님은 내 몸을 조심스럽게 돌려 창고의 작은 거울 쪽으로 세웠습니다. 거울 속에는 흐트러진 머리와 상기된 얼굴에 내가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욕망으로 이글거렸고 나는 그 눈빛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내 뒤에 바싹 다가섰고 그의 단단한 몸이 내 등에 완벽하게 밀착되었습니다. 그의 손은 다시 내 허리를 감싸 안고 아랫배로 내려왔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바지 위로 은밀한 곳을 스쳤을 때 나는 온몸에 힘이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 수현 씨, 당신 정말 아름다워요. 그의 목소리는 낮게 으르렁거렸고 나는 온몸의 감각이 그에게로 집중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의 손은 바지 지퍼를 천천히 내렸고 나는 숨을 멈췄습니다. 바지가 미끄러져 내 발치에 떨어졌을 때 나는 완벽하게 그의 앞에 노출되었습니다. 거울 속에서 우리는 마치 금기된 행위를 하는 아담과 이브처럼 보였습니다. 나의 부끄러움과 동시에 묘한 흥분감이 뒤섞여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내 어깨에 얼굴을 묻고 깊게 숨을 들이켰습니다. 그의 뜨거운 숨결이 내 살결에 닿을 때마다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의 손길은 거침없이 내 몸을 탐했고 나는 저항할 의지조차 상실한 채 모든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창고 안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고 우리는 서로의 체온에 기대어 금기를 넘나들었습니다. 그의 거친 숨소리와 나의 옅은 신음이 겹쳐지며 좁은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이 모든 것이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모든 감각이 뒤섞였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는 곳마다 뜨거운 불꽃이 튀는 듯했고 나는 걷잡을 수 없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휩싸였습니다. 우리는 창고라는 작은 밀실 속에서 오로지 본능에 충실했고 시간의 흐름조차 잊은 듯했습니다. 얼마의 시간이 흘렀을까? 격정적이었던 순간들이 서서히 진정되었습니다. 그는 내 얼굴을 조심스럽게 감싸 안고 마지막으로 깊게 키스했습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욕망으로 가득했지만 이제는 만족감과 함께 묘한 아쉬움이 섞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흐트러진 옷매무새를 다듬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서로를 마주보았습니다. 그는 내게 다시 한번 고마워요, 수현 씨. 라고 나지막이 말했습니다. 그 말은 단순히 감사하다는 인사를 넘어선 은밀한 의미를 담고 있는 듯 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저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그는 먼저 창고 문을 열고 나섰고 나는 잠시 멍하니 거울 속 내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붉어진 얼굴과 흐트러진 머리, 그리고 묘하게 달라진 눈빛이 거울 속에 비쳤습니다. 나는 옷매무새를 다듬고 창고를 나섰습니다.
최 사장님은 이미 계산대에서 결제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태연하게 음료수 하나를 계산했고 나에게 가볍게 눈인사를 건네며 편의점을 떠났습니다. 나는 그의 뒷모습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습니다. 내 심장은 여전히 진정되지 않고 쿵쾅거렸고 온몸의 감각은 여전히 그와의 뜨거운 순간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없었던 평범한 하루였지만 내 안의 세상은 이미 완전히 뒤바뀐 듯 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이전과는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밤마다 편의점으로 향하는 발걸음은 더 이상 고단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알 수 없는 기대감에 심장이 두근거렸습니다. 그의 방문을 기다리는 것이 일상이 되었고 그의 다정한 눈빛과 스쳐 지나가는 손길 하나에 하루 종일 설레곤 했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재취업에 실패하며 무기력한 모습으로 집에만 있었고 아이는 엄마를 찾는 울음소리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런 현실의 팍팍함을 잠시나마 잊고 싶었습니다. 최 사장님과의 은밀한 만남은 저에게 현실로부터의 도피처가 되어주고 있었던 겁니다. 최 사장님은 점점 더 노골적으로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이제 그는 가게에 들러 물건을 사는 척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저와 대화를 나누기 위해, 저의 얼굴을 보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수현 씨, 오늘따라 더 예뻐 보이네요. 혹시 좋은 일 있어요? 그의 칭찬에 저는 괜스레 얼굴이 붉어졌지만 싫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런 그의 관심이 저를 특별한 존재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는 때로는 제 손을 살짝 잡고 때로는 제 어깨에 손을 올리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저는 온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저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수현 씨, 혹시 오늘 일 끝나고 저랑 저녁 식사라도 같이 할래요? 맛있는 거 사줄게요. 저는 순간적으로 당황했지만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그의 유혹에 깊숙이 빠져버린 저는 그의 제안을 거절할 용기가 없었습니다. 퇴근 후 우리는 편의점 근처의 작은 한정식 집에서 만났습니다. 그는 약속 시간보다 먼저 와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수현 씨, 어서 와요.
불편하지는 않았어요? 그의 따뜻한 말 한마디에 저는 어색함을 감추려 애썼지만 이내 그의 능숙한 대화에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식사를 하는 동안 그는 자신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나는 젊은 시절부터 사업하느라 제대로 쉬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가족들과도 점점 멀어지게 되었고 지금은 그저 외로운 중년 아저씨일 뿐이죠. 그의 이야기에 저는 묘한 동질감을 느꼈습니다. 저 역시 가족을 위해 희생하는 삶 속에서 저 자신을 잃어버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수현 씨를 만나고 나서야 비로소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라고 말하며 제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따뜻한 손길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그는 저를 바래다 주었습니다. 아파트 입구에 다다르자 그는 제 손을 놓지 않으며 말했습니다. 수현 씨, 우리 오늘 이대로 헤어지기엔 너무 아쉽지 않아요? 우리 집에서 차 한잔하고 갈래요? 그의 제안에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머릿속으로는 안 되라고 외치고 있었지만 제 발걸음은 이미 그의 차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은 깨끗하고 넓었습니다. 고급스러운 가구들과 은은한 조명이 어우러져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의 집이 낯설었고 긴장감에 몸이 굳어버렸습니다. 그는 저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수현 씨, 편하게 앉아 있어요. 아무도 없으니까. 그의 말에 저는 묘한 안도감과 함께 불안감을 느꼈습니다. 그는 제 옆에 앉아 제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수현 씨, 당신만 괜찮다면 나 수현 씨를 정말 많이 좋아해요. 그의 고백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의 품에 안겨 있는 저는 이미 이성을 잃은 듯 했습니다. 그는 제 얼굴을 들어올리고 제 입술에 키스했습니다. 그의 키스는 이전보다 훨씬 더 깊고 뜨거웠습니다. 저는 그의 키스에 저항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 손은 그의 어깨를 감싸 안고 있었고 제 몸은 그의 품에 파묻혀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남편이 아닌 다른 남자, 최 사장님과 함께 그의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날의 일들은 저에게 씻을 수 없는 죄책감과 동시에 걷잡을 수 없는 쾌락을 안겨주었습니다. 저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최 사장님과의 은밀한 만남은 저에게 중독과도 같았습니다. 밤늦은 편의점 창고는 더 이상 차가운 재고로 가득 찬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저에게 현실의 고단함을 잊게 해주는 위험하면서도 짜릿한 일탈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남편의 실직과 생활고, 아이의 울음소리가 가득한 집으로 돌아가는 것이 두려웠습니다. 최 사장님과의 시간만이 저에게 유일한 위로이자 즐거움이었습니다. 저는 두 개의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집에서는 아이를 돌보고 남편을 챙기는 평범한 아내이자 엄마였습니다. 남편은 여전히 재취업에 실패하며 무기력한 모습으로 집에만 있었지만 저는 그에게 변함없이 따뜻한 말과 미소를 건넸습니다. 밤이 되어 편의점으로 향할 때면 저는 또 다른 제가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최 사장님과 함께 현실의 굴레를 벗어던졌습니다. 그는 저에게 끊임없이 사랑을 속삭였고 저는 그런 그의 품에 안겨 위로받았습니다. 남편은 저의 변화를 눈치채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오히려 제가 예전보다 더 밝아지고 활기차게 지내는 것을 보며 기뻐했습니다. 여보, 요즘 얼굴이 좋아졌네. 일하는 게 힘들지 않아? 남편의 순수한 물음에 저는 억지 미소를 지으며 아니, 여보 덕분에 힘내서 일하고 있지 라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죄책감에 시달리기도 했지만 최 사장님과의 만남이 없었다면 저는 이미 무너져 버렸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합리화했습니다. 이 관계는 저에게 단순한 불륜이 아닌 삶을 지탱하게 하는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최 사장님은 저에게 경제적인 도움까지 주었습니다. 그는 월급 외에 따로 저에게 용돈을 챙겨주었고, 저는 그 돈으로 아이의 분유값과 생활비를 충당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벌어오는 돈을 보며 고마워했고, 저는 그런 남편의 모습에 죄책감과 동시에 묘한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완벽하게 두 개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누구도 제가 밤마다 편의점 창고에서 최 사장님과 은밀한 만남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저는 죄책감에 시달리면서도 가난한 현실과 최 사장님에게서 오는 짜릿한 만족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이 잠든 틈을 타 몰래 최 사장님의 메시지를 확인하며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의 텅 빈 통장을 볼 때마다 최 사장님의 따뜻한 손길과 은밀한 제안이 저를 유혹했습니다. 저는 오늘도 밤이 되기를 기다립니다. 텅 빈 편의점, 그리고 그곳의 작은 창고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을 최 사장님을 만나기 위해 저는 이 덫에서 과연 벗어날 수 있을까요? 아니, 과연 벗어나고 싶기는 한 걸까요?